야구장 안에 어떤 음식을 팔고 있고 또 요즘 뭐가 잘 나가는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야구장은 또 야구장만의 직관 푸드라고 하잖아요. 딱 야구 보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거. 대만에도 그런 게 많거든요. 제가 한번 한 집 한 집 좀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네.
먹을 거도 진짜 빼놓을 수가
중요해요.
그렇죠, 그렇죠.
없습니다.
자, 야구장 먹거리.
오.
꽃이 보이고, 네,
꼬치 맛있어. 꼬치 맛있어.
꼬치부터
핫도그도 보이고. 자, 어떤 음식이 인기가 있을까요?
지파이 맞아.
지파이 유명합니다, 대만에서.
맛있어요. 아, 아 지파이. 우유튀김이 뭐야?
이거 맛있어요. 달콤합니다. 이것도 먹어봤어요, 저도.
설탕 꽈배기, 마이탕구.
설탕 꽈배기.
대만이 또 요리에 또 진심이에요.
한국 사람들은 야구 볼 때 치킨 빼놓을 수 없잖아요. 한번 가보시죠.
그러니까 나도 치킨 생각이 가장 먼저 들긴 했거든요, 사실 야구장이라.
야, 우리 한국 브랜드인데.
일주일 만에.
와.
이게 진짜 대박인 게 작년에 오픈했거든요. 근데 이 주 만에 방문객이 만 명이 넘었대요. 그리고 오픈 일주일 만에 매출 일억 달성을 해가지고 굉장히 화제가 된 것이거든요.
아.
먼저 들어갔었어야 되는데.
어우, 배 아파.
치킨이 아무래도 저희 뭐 드라마나 한국 영화 같은 데 많이 나오다 보니까 대만 분들도 굉장히 친숙하게 다가오나 봐요. 대기하는 것 좀 봐.
야, 대기자 봐.
평일 낮 시간인데 만 칠천 원 정도 합니다.
조금 저렴한 편이긴 하네요.
대만이 되게 덥고 습하잖아요. 그런 거 보면 너무 신기해. 하나의 기후가 하나의 문화를 만들었다는 게.
부패하니까 쉽게 튀김 요리가 그래서 발달한 거구나.
근데 김병현 씨 만약에 여기서 꼭 사업을 해야 된다면 네네. 제이쓴, 이지혜, 김성주 씨 중에 누구랑 사업을 하는 게 제일 끌리세요?
야, 이거 뭐.
무조건 세 분, 세 명하고 해야 돼. 세 명 중에 한 명.
예.
저는 트렌디예요.
아, 트렌디요?
네, 빠릅니다.
네.
굉장히 빠릅니다.
어.
저는 깐깐합니다.
아.
어.
아, 사전조사 제대로입니다.
저는 좀 자금력이 있어요.
아,
에이,
아, 제일 세네.
네, 그럼 저는,
제일
자금력은 뭐, 자금력은
네.
세네. 아유, 제일
성,
누구랑 할 거야?
못 이겨.
세네.
네, 우리 성주 형님을 하겠습니다.
아, 그래야지.
자금력.
저도 김성주 씨랑 하겠습니다.